현재 헝다 사태를 시작으로 유럽 전기료 폭등, 중국 전력난과 같은 악재들이 겹치면서 미국장의 조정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게 그 차트인데 오늘 조정의 원인에 대해 알아보고 제 개인연금 펀드의 계좌도 한번 까볼게요. 안녕하세요, 최대리입니다. 저는 삼십 대 초반 직장인이고 안정적으로 노후를 준비하고자 연금저축 펀드를 운영하고 있어요. 연금저축 펀드로 미국 인덱스 기반 이티에프를 매수했는데 에스앤피 오백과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제가 매수한 이티에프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에스앤피 오백은 대표적인 미국 주식의 인덱스이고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있어요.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역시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반도체 기업 기반 인덱스이죠. 연금저축 펀드는 안정적으로 상승하고 인플레이션 이상의 수익이 목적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이 두 가지 인덱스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새롭게 추가한다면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현재 연금저축보험에서 연금저축펀드로 옮긴 지 삼 개월이 지났는데 수익이 증가하고 있다가 한 달 사이에 문제가 발생했어요. 미국 주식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이죠. 헝다 사태, 유럽 전기료 폭등, 중국 전력난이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먼저 헝다 사태. 헝다 사태는 중국이 부동산을 안정시키고자 대출을 통제시켰고 대출 규제 때문에 유동성 위기가 생겨서 헝다라는 기업이 사업을 중단하게 된 것이 원인이에요. 제이의 리먼 사태가 될 것이라는 말도 많았지만 현재는 그렇게 될 확률이 낮다는 쪽에 무게가 쏠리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기업이 망한다고 해서 전 세계가 영향받을 확률은 낮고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중국이 그렇게 되기를 보고만 있지 않다는 것이죠. 헝다 이슈는 잠잠해지고 다음 문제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유럽 전기료 폭등. 유럽의 전기료 폭등은 친환경 에너지가 이유입니다. 유럽 발전은 친환경 에너지와 천연가스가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어요. 유럽 친환경 에너지의 핵심은 풍력 발전인데 영국 그레이트 브리튼 섬 사이에 있는 아이리시의 풍속이 느려지면서 풍력으로 발전할 수 있는 양이 줄었고 이것은 전기료 폭등으로 이어졌습니다. 바람의 세기가 곧 전력인데 바람이 줄었으니까 말이죠. 이뿐만 아니라 러시아에서 끌어오는 천연가스 공급도 줄어들면서 전기료 폭등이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천연가스 가격도 치솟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새로운 송유관 건설을 압박하려는 러시아의 압박이 담겨 있어요. 러시아에서 천연가스를 일부러 조절하면서 유럽을 압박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갈등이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세 번째로 중국 전력난. 중국의 전력난은 중국과 호주 사이의 문제예요. 중국은 화력발전으로 생산하는 전기가 전체의 오십육 점 육 퍼센트이고 중국에서 화력발전으로 사용하는 석탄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호주에서 수입하는데 중국이 호주에 내린 경제보복 조치 중 한 가지인 석탄 수입 금지에 중국 자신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호주가 반중 정책을 펼치자 중국은 지난해부터 호주의 경제보복을 시작했는데 보리의 반덤핑 과세, 쇠고기 수입 중단, 다양한 물품의 통관 제한 및 금지, 와인의 반덤핑 과세 같은 것이 경제보복 카드였죠. 중국이 호주를 무릎 꿇게 만들기 위해 꺼낸 회심의 카드는 석탄 수입 제한입니다. 하지만 호주의 중국 석탄 무역 의존도는 파괴적이지 않았어요. 호주의 석탄 수출의 이십일 퍼센트가 중국이고 오만 명의 일자리가 사라졌지만 말이죠. 오히려 중국의 전력난이 생기고 많은 기업들이 생산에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큰 이슈 외에도 현재 미국에서 물류 대란이 발생했고 내년까지 이어진다는 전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금리인상 이슈도 조정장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러한 이유들로 현재 제가 매수한 에스앤피 오백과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 연금저축펀드 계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저는 조정장인 현재에도 에스앤피 오백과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티에프를 매수했어요. 분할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조정 때 매수하는 것은 저에게 매수 기회인 것이죠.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전체 계좌입니다. 까만 선이 매수 금액, 파란 선이 평가 금액, 빨간 점선이 수익률이에요. 매달 연금저축펀드에 돈을 넣고 있어서 매수 총액은 선형 증가하고 있고 평가 금액은 조정장을 맞이해서 지난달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지난달 수익률은 육 퍼센트였던 것에 반해 현재는 삼 퍼센트입니다. 수익률은 가지고 있는 현금도 포함해서 계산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각 종목별로 보겠습니다. 팔월에는 에스앤피 오백만 매수했고 구월에는 반도체만 매수했습니다. 따라서 평가 금액은 에스앤피 오백은 떨어졌고 반도체는 올랐죠. 수익률은 각각 일 점 팔 퍼센트와 삼 퍼센트입니다. 미국 주식은 우상향이 디폴트이기 때문에 조정장에서의 매수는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물론 환율이 오르기는 했지만 평균보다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한 값으로 조정된 미국 주식 비율보다는 낮은 값입니다. 따라서 기회이죠. 자금이 더 많았다면 떨어질 때마다 이런 조정장에 미국 주식을 사모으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잠에 들겠습니다. 내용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